예배에 참여하신 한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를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 생명의 치유자, 이런 주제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으로 밝히 보게 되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일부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임하시는 하나님, 이런 주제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활은요, 제자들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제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 부활이 그들 내면 깊은 곳에 매우 강한 인상과 흔적을 남겼습니다. 예수 부활과 부활 전과 후는 아주 극명한 차이를 드러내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거나 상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예측한 적도 없고 기대한 적도 없고 상상해 본 적도 없고 믿을 수 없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강한 인상과 흔적을 남겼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 곁에 찾아오셨을 때요, 제자들이 처음부터 제대로 알아본 게 아니에요. 못 알아보기도 하고요, 정말 오셨나, 정말 부활하셨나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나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분명히 보고 그 앞에 경배하기까지 했는데 정말 부활하신 것 맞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먼저 만난 두, 먼저 만난 두 제자가 다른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이렇게 소식을 전하니까요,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제자들이 서로 저녁 식사를 나누고 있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셔서 이런 질책을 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믿음이 없고 왜 마음이 완악하느냐, 내가 실제로 부활하였는데 왜 믿지 못하느냐, 이렇게 질책하는 이야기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런 복음서의 증언들을 종합해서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본다고 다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들었다고 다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자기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능력으로 모두가 받아들인 것은 아닌 게 분명해 보입니다. 예수님 분명 부활하셨죠. 하지만 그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내게 능력이 되고 내 삶의 변화로 이어지려면 부활 신앙에 대해서 아는 것을 넘어서서 그 부활 신앙을 믿어야 되고 그 부활 신앙의 의미를 바로 깨달아 알아야 되며 그 부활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부활 신앙에 대해서 바른 인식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사실 예수님의 부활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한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어느 시골로 가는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셨는데요. 그 구절을 잘 보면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예수님 변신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걸까요? 아니면 다른 모습으로 변장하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걸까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사실 이 구절이 갖고 있는 진짜 의미는 뭐냐면 육신의 눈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알아볼 수 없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이 말하고자 하는 그 이면의 진리와 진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제대로 알려면 영적 눈을 뜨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영적 눈을 뜨고 보아야 예수님의 부활의 진짜 의미가 밝혀집니다. 육신의 눈으로만 보면 예수님의 부활은 그저 신기한 일이죠. 초자연적 기적이에요. 와, 놀랍다. 어떻게 된 일이지? 그저 이 정도의 감탄사밖에 이야기를 못합니다. 하지만 영안을, 영적 눈을 뜨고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 그 부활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와 진리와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그동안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모든 생애, 인격, 가르침, 고난의 여정, 그 죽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강한 긍정, yes라는 표식을 해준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그렇지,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고 이것이 내가 원하던 거야. 이게 내가 뜻하던 바야. 이게 내, 이게 내 마음에 갈망하던 바야. 이렇게 예수님의 전생애와 전 존재와 모든 가르침과 행적 자체를 긍정하였고 또 옳다라고 선언해 주신 사건이 바로 예수 부활 사건입니다. 그 의미를 알려면 우리에게 영적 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보아야 우리도 예수님을 뒤따르는 삶에 기꺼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고되고 힘들어도 절대 손해날 일 없고 반드시 보상받고 반드시 완성되고 이 모든 일들 영원히 우리의 소망이 될 만한 일이다. 후회 없는 일이다. 이렇게 예수 부활을 통해 믿고 우리는 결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영적 눈으로 예수 부활을 보아야 예수님 부활하신 것이 내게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맹인의 치유 이야기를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눈이 멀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육체적 우리의 눈, 육신의 눈이 멀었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실 영적 눈이 멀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걸 알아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무덤덤하게 반응하고 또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의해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영적으로 눈먼 상태이죠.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와 그 담겨져 있는 메시지를 헤아려 알 수 있는 능력이 결여된 상태, 그거를 우리는 영적 눈먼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예수님이 맹인을 치유한 이야기 다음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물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당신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에 관해서 제자들에게 예고를 하시는 장면이 연이어 나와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자면 영적 눈을 떠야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제대로 알고, 영적 눈을 떠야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영적 눈을 떠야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바로 보고 자기 능력으로 삼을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맹인의 치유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영적 눈을 뜨는 이야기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어떻게 눈을 뜰 수 있겠습니까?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 그 이 이야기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사람들이요, 벳새다에 있는 사람, 벳새다에 있던 사람들이 한 맹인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데려다 놓습니다. 그리고 안수해서 치유해 주시기를 간청하는 장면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영적 눈을 뜨려면요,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가 영적으로 눈멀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자기가 눈이 멀어 있고 또 내가 눈을 떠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걸 인식해야 예수님께 겸손하게 다가가서 눈을 뜨게 해달라고 간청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자기 인식의 한계를 자각하고 인정하는 게 눈을 뜨는 기초입니다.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볼 수 없다면, 아무것도 모른다면 자기 한계를 인정하는 게 쉬운 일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보이는 게 있고 내가 본 것이 귀하다고 여겨지면, 내가 나름대로 본 것이 가치 있다 여겨지면요, 자기 인식의 한계를 인정하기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 인식의 한계를 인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 때때로 눈을 감는 일입니다. 눈을 감는 일이 자기 인식의 한계를 깨달아 하는 좋은 방편입니다. 눈을 감아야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성찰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내가 무엇을 보고 살았는지, 어디에 나의 시선을 빼앗기고 있었는지, 나는 주로 어디에 눈을 두고 살았는지를 살피는 것이 성찰하는 일이지요. 지금까지 내가 내 시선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정리정돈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반대로 무엇을 간과하고 있었는지, 무엇을 지나쳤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성찰하는 것이 영적 눈을 뜨기 위한 기초입니다. 우리가 올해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했잖아요. 어, 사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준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비전 선언문을 만들고 발표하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설문조사도 했던 것이고, 우리 교회에 바라는 상들에 관한 여러 의견들을 그동안 수집하고 모은 것입니다. 우리 이제 사십 주년 기념 준비위원들이요, 비전문을, 비전 선언문을 작성할 때 중요하게 여겼던, 마음에 품었던 질문들이 있었겠지요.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동안 우리 교회는 어디에 눈을 두고 있었는가? 그동안 우리 교회는 무엇을 간과하고 있었는가? 앞으로 우리 교회는 어디를 바라보아야 하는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비전 선언문을 작성하고 오늘 또 예배 마친 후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초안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우리 인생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우리가 무엇에 우리 눈이 현혹되어 있는지를 잘 살펴보면 우리 눈이 다시 어디에 두어 있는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다음 단계로요, 이렇게 찾아와서 간청하는 그 맹인을 어떻게 하냐면요, 그의 손을 붙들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즉 마을 사람들로부터 분리시켜 떼어 놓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비슷한 장면이 또 있었지요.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치유하실 때도 예수님이 그를 어떻게 해요? 데리고 사람들로부터, 무리들로부터 떼어 놓으셨거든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실 이 귀 먹은 사람이 귀를 먹은 이유는 자기 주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늘 되뇌이던 그 소리를 그저 맹목적으로 아무런 성찬 없이 그저 동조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이었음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눈먼 사람도 왜 눈이 멀었느냐? 주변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값지다 여기는 것에 자기 눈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나 쳐다보는 것에 나도 거기에 시선이 쏠려 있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눈이 먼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마을 밖으로 무리들로부터 일단 그를 떼어 놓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을 정돈하거나 또는 기분 전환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죠? 머물러 있던 자리를 벗어나는 일입니다.
이거 영적인 눈뜸의 과정도 비슷한데 한데요. 영적인 눈을 뜨려면 우리 눈이 늘, 늘 쏠려 있던 우리 주변에 눈에 띄고 있는 것들, 늘 친숙하게 눈에 띄고 있던 것들로부터 벗어나야 우리가 영적 눈을 뜰 수 있습니다. 그렇게 벗어나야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둘 수 있습니다. 눈에 친숙한 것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하면 주님께 시선 두기 어려울 수 있으니 자리를 비켜서 벗어나서 주님께 시선을 두는 일이죠. 주님께 시선을 두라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목사님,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시선을 둡니까? 이렇게 의문을 갖는 게 당연한 일이죠. 사실 하나님께 시선을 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매개로 하나님을 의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에노케에서 어른들과 함께 대청댐 인근에 벚꽃을 아름답게 보았습니다. 어제는 저녁에 저희 아이들과 함께 벚꽃 있는 곳을 산책했습니다. 벚꽃을 보면 절로 이런 생각이 들지요. 아, 진짜 예쁘다. 감탄사가 절로 나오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거기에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아, 하나님 참 놀랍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예쁘다라고 하는 말을 넘어서서 아, 하나님 놀랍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벚꽃을 볼 때 벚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벚꽃 너머에서 벚꽃으로 찬란하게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매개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행위를 할 때, 실천할 때 두 가지 중요한 방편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에요. 말씀 묵상에 관해서는 지난주일에도 그 중요성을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가 볼 수 있는 형태로 자기 자신을 드러낸 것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매개로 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있잖아요. 예수님에 관해서 복음서가 상세히 기록하고 있죠. 그 실제 인물, 그 얼굴 모습, 외모는 우리가 모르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죠. 복음서의 기록을 근간으로. 그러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의식할 수 있느냐? 우리 곁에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에 관해 상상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고 우리 하나님께 시선을 둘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일이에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기도는 무엇을 매개로 하나님을 의식하는 행위냐면 우리의 문제, 우리의 고통, 우리의 필요를 매개로 하나님을 의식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저 이렇게 생활이 힘듭니다. 이런 면이 도무지 해결이 안 돼요. 저는 이런 면에서 너무 연약합니다. 하나님, 이게 필요해요 하면서 우리의 문제와 고통과 필요를 매개로 하나님을 의식하기 때문에 기도 역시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좋은 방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 눈이 집착하고 있는 것을 내려놓음으로써, 내려놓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둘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이 마을 밖으로 데려간 다음에 어떤 일을 하시냐면요, 그 눈에다가 침을 뱉으시고 그 눈에 안수하셨어요. 이 행위를 가만히 이렇게 묵상해 보면요, 마치 맹인의 눈에 끼어 있는 짝 달라붙어 있는 무언가를, 무언가를 떼어내시려 하듯 그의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를 하신 것입니다. 눈에 뭔가가 붙어 있으면 보는 게 다 똑같이 보여요. 붙어 있는 그 오물로 굴절되어서 무엇을 보더라도 다 똑같이 보이겠죠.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사도행전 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가 이 비늘이 눈꺼풀에 붙어 있었을 때, 눈에 붙어 있을 때는 예수님을 볼 때 어떻게 본 줄 아세요? 원수처럼 봤어요. 유대교를 파괴하는 원수같이 그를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눈에서 비늘이 떨어져 나가자 예수님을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알아보고 경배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눈에 집착하고 있는 것, 자기 눈에 짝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을 떼어내야 영적 눈을 뜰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현대인들이요, 자기 눈에다가 붙이고 다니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 돈인 것 같아요. 지폐. 모든 사물을 볼 때 다 돈으로 환산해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물건을 보면요, 얼마짜린가로 판단을 해요. 비싼 거면 오래 쳐다보고 꼼꼼하게 쳐다봅니다. 싼 거면 흘겨봐요. 대충 봐요. 있는 둥 마는 둥 봐요. 모든 사물을 돈으로 환산시켜서 보는 행위. 그 눈에다가 지폐를 붙이고 다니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오늘 우리가 하는 일들을 바라볼 때요, 그 일들을 돈으로 환산시켜서 봐요. 돈벌이가 많이 되는 일들은 값지고 귀한 일이라고 여겨요. 월급이 높고 많으면 값지고 귀한 일처럼 대하고, 월급이 적고 돈벌이가 별거 없는 일들은 하찮게 여겨요. 이거 눈에다가 지폐를 붙이고 다니니까 이렇게 판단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제일 한심한 일이 뭐냐면 교회 봉사예요.
교회 봉사 <laughs> 한심한 일이잖아요. 교회 봉사한다고 누가 월급을 줍니까? 돈이 나오던가요? 아니잖아요. 집에서 하는 우리 주부들이 하는 가사일, 가정의 일들, 그거 하찮은 일이에요. 그거 한다고 누가 월급 줍니까? 안 주잖아요. 네. 우리 사회에요, 소위 말해서 급여가 낮은 그런 일들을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건 돈 되는 일이 아니라서 누구도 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생활이 되겠습니까? 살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모든 일을 돈으로 환산해서 보면서 진짜 중요한 각기 모든 일들이 가지고 있는 저마다의 가치와 의미를 볼 수 없고 그 의미를 다 상실해버리는 어리석은 일을 저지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다 눈에다 뭔가를 붙이고 다녀서 그렇습니다. 그것 떼내어야 영적인 눈을 뜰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맹인에게요, 침을 뱉으셔서 안수를 하셨을 때, 그리고 예수님은 그에게 또 묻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팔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맹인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사람들이 보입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 말을 잘 보면요, 사람을 보긴 보는데 명확하게 보이질 않아요. 나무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물 사이가 서로 혼돈이 되는 상태로 지금 제대로 보지 못하는 상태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요, 사람을 마치 사물을 보듯 볼 때가 있어요. 사물을 나무 막대기처럼 볼 때가 있어요. 언제 그렇습니까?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볼 때 그렇습니다. 단편적인 인상으로 그의 전체를 규정할 때가 그렇습니다. 우리 관상가도 아닌데요, 남들 인상 보고서 아유 저 사람은 뭐 뻔하네 이럴 때 많잖아요. 단편적 인상으로 그의 전체를 가늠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 우리는 사람을 마치 사물처럼 보고 대하는 것과 똑같아요. 자기중심적으로 좋다 나쁘다, 자기중심적으로 옳다 그르다 이렇게 판단할 때 우리는 사람을 사물처럼 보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볼 때 그의 효용 가치를 물어요. 얼마나 쓸모 있냐? 우리 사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얼마나 쓸모 있는 사람이냐? 이걸 기준으로 사람을 보면 그를 사물처럼 보는 것과 똑같아요. 이런 자세와 태도로 보면요, 그 어떤 걸 보더라도 저마다 가지고 있는 사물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한 번 더 그의 눈에 안수를 하셔요. 왜 안수를 하셨겠어요? 네가 지금 네 마음속에서 작용하고 있는 편견, 선입견, 그릇된 평가, 성급한 판단, 이런저러한 측량과 측정 행위를 보류하고 멈추라는 뜻이에요. 네 눈을 좀 의심하며 살라, 그런 뜻이에요. 우리는 내가 보는 걸 내가 본 것이니까 옳다라고 말해요.
내가 본 것이니까 그게 맞다라고 자꾸 얘기해요. 내가 본 거거든. 잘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우리 눈을 의심하라고 예수님이 한번 네 눈을 의심하라고 한번 그 눈에 손을 다시 대어준 것입니다. 자기 눈을 의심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시각을 취할 수 있습니다. 내 눈을 끊임없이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 있어야 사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가 보입니다. 우리 무언가를 볼 때요, 굉장히 폭력적인 시선으로 볼 때가 많아요. 내가 보는 게 전부지? 이렇게 생각해요. 실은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은요, 자기를 스스로 드러내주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대상이 자기를 드러내주고 표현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행위는 근본적으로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드러내 보여주기를 기다리는 행위이자 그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듣는 행위입니다. 보는 행위는 기다리는 일이자 듣는 일이에요. 이게 오늘 맹인이 주목하여 보다라는 말이 갖고 있는 의미예요. 예수님이 두 번째 안수를 하니까요, 맹인이 그제서야 주목하여 보기 시작합니다. 주목하여 본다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시인의 마음으로 사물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인은요, 익숙한 시선을 내려놓고 사물을 낯선 것처럼 취급해요. 한 번도 보지 못한 것처럼 사물을 봅니다. 늘 보던 사람들도 처음 본 사람인 것처럼 바라봐요. 그래야 내가 보지 못했던 것이 그가 나에게 말함으로 내가 그걸 다시 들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것이 바로 주목하여 보는 일이고, 있는 그대로 보는 일이고, 판단을 보류하고 보는 행위입니다. 이렇게 봐야 영적인 눈을 뜰 수 있습니다. 맹인이 이렇게요, 주목하여 보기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우리의 모든 삶에, 우리 삶에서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으로 다 가져다 놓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다시 보아야 사물의 낱낱의 의미가 제대로 밝혀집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둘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시선을 둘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경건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빈 마음으로 기다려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주의를 기울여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의를 기울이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달리 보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시각을 취하고 하나님과 연관지어서 사물을 바라봐야 그 사물의 의미가 제대로 드러납니다. 왜요? 모든 만유는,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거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그 안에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보아야 밝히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는 일에 우리 힘써야 됩니다. 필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다시 정리하자면 때로 눈을 감고 우리 보던 것들, 우리 시선을 빼앗았던 것들을 성찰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남이 귀하다, 값지다 여기는 것에만 나도 모르게 다 시선을 빼앗긴 걸 아니, 빼앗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둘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눈에 붙어있는 껍질을 벗겨내고 하나님의 시각을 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인의 마음으로 사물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듣는 마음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기다리는 자세로, 경외하는 자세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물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우리 삶 곁에서 부활하셔서 우리 삶을 더 온전한 삶, 풍요한 삶으로 이끄시는 주님을 알아보고 그 주님이 이끄시는 삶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영적 눈을 뜨셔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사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때로 영적으로 눈이 먼 상태로 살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해 주셔서 이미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 함께 계시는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고 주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보며 주님이 초대하시는 더 나은 삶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사백구십 장 찬송하시면서.